인권, 정의, 평화를 지향하고 국민과 소통하는 방송 CNN21 방송. CNN21 방송은 지오그룹, 3.1운동 유네스코 등재 국회기념재단, 대동문화재단과 함께합니다. 한발 빠른 뉴스 채널, 세상을 바꾸는 힘, CNN21 방송.
2021 지방자치대상 시상식에 사회를 맡은 CN21 방송 아나운서 임영입니다. 오늘 2021 지방자치대상 시상식에 우리 수상자로 선정되신 의원님들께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특별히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 많은 또 축하객들이 참석하지 못했지만 의미 있는 시간으로 영상이나 이렇게 사진 촬영을 끝나고 나서 자유스럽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코로나19 또 여러 가지 진행상 기타 우리 국민의례나 국기에 대한 경우에는 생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예, 한 분 한 분 너무나 축하드리고 오늘 봄비까지 내려가지고 오늘 이 자리를 축하해 준 것 같습니다. 모시고 보니까 저희들이 심사하고 평가하고 할 때는 어떤 전혀 모르신 분도 계셨고 또 평소에 그 이름을 들었던 분도 계셨지만은 모시고 보니까 정말 2021년 지방자치 대상을 타실 만한 분들이 타셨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행사를 이렇게 준비하고 그동안 주관해왔던 한 사람으로서 굉장히 뿌듯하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소개해드려도 아실 것이고 소개해드리지 않아도 아시겠지만 우리 광주시의 전반기 부의장을 지내셨던 우리 장계석 의장님께서 또 대상을 타주셨고 또 서구의 우리 김태형 의장님께서 또 참석해서 대상을 수상해 주시겠고 그리고 또 광산구의 전반기 부의장을 지내셨던 김은단 의원님께서 의정활동 부문 대상을 수상하게 되셨고 그리고 또 무안군의회 의장님이신 우리 김대현 의원님께서 또 의정활동 부문, 의정부문 대상을 이렇게 수상하게 되셨습니다. 저희들이 심사하고 평가할 때는 저희들이 요구했던 의정활동 성과 평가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저희들이 평가를 했고요. 두 번째로는 지역 여론을 전부 다 일일이 조사를 해서 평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언론에 보도된 내용들을 전부 다 조사를 해서 이 세 부분을 종합 평가해가지고 대상을 결정했습니다. 보니까 광주 전남의 총 광역의원, 기초의원 다 합해서 약 242명 정도 되시더라고요.
근데 대상을 받으신 분이 총 6분입니다. 6분이고 한 분은 사연상 못 오시고 한 분은 지금 못 오고 계시고요. 그런데 정말 영예로운 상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이 상이 그동안 고생해 오셨던 의정 활동에 대한 위로가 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 성과가 많은 의원님들한테 공유가 돼서 다시 한번 지방자치 발전에 또 그 밑거름이 됐으면 좋겠고, 또 마지막으로는 무엇보다도 여기 참석하신 우리 대상 수상자분들의 앞날에 새로운 동력이 되는 그런 귀한 상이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2021년도 지방자치 대상을 이렇게 드리게 됐습니다만 이 상은 매년 매년 드리게 될 것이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하셔서 매년 매년 수상자가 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단순한 시상식으로 끝나지 않고 우리가 오기 전에 CNN21 방송국 스튜디오에서 그동안의 의정활동 성과와 앞으로 계획 그리고 또 수상 소감에 대해서 간단한 인터뷰를 가졌습니다만은 또 못하신 분들은 또 올라가서 하고, 또 그것이 우리 광주 시민과 전라남 도민들께 공유가 되고 또 열심히 한 만큼 평가받는 그런 귀한 상으로 이렇게 연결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수상은 저희 방송의 민주인권정의 평화를 지향하는 저희 CNN21 방송의 또 회장님이신 바로 전 농림부 장관이시자 또 5선 국회의원이신 김영진 장관님이십니다. 그래서 서울에 또 가족의 또 일정이 있으셔서 이렇게 불참하셨는데요. 오늘 축하의 말씀을 대신 전해달라는 그런 말씀이셨습니다. 2021 지방자치대상 의정 부분이죠. 최우수상을 수상하신 광주광역시 서구의회 의원 김수영 의원님을 만나봅니다. 스튜디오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의원님. 예, 오늘 수상 이게 받으신 것 축하드리고요.
네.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아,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 광주 서구의회 김수영 의원입니다. 먼저 지방자치정책연구원 송경종 원장님, 그리고 CNN21 방송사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정말 제 버팀목이 되어주신 우리 서구 주민들께도 이 상의 수상 소감을 함께 하고 싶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예, 꼼꼼하게 이렇게 엄마처럼 이렇게 다 놓치지 않으셨어요. 지방자치정책연구원, 우리 CNN21 방송 관계자 무엇보다도 버팀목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어요. 참 너무 감사한 단어인데요. 이 단어가요. 버팀목이요. 2020년 우리 김수영 의원님 서구에서 또 이렇게 구민들께서 지역구 또 구민들께서 버팀목이 되어주셨다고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어요.
네.
자, 그동안에 같이 어울려서 이렇게 함께 했던 의정활동의 성과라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네. 아무래도 저는 지방의회를 이렇게 진출하면서
예.
그래도 주민들의 대표성을 갖는 지방의회 의원이 정말 주민들의 작은 목소리에도 귀를 기울이고 또 그 목소리를 대변하는 역할을 해야 되겠다, 이런 소신을 갖고 지방의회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정말 그 행정은 정책적인 대안을 통해서 그리고 변화를 시키고 또 주민들의 그 작은 민원 하나에도 꼼꼼히 정말 최선을 다해서 그 역할을 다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주민들이 저에 대한 기대 심리도 많고 또 저는 그에 대한 보답하기 위해서 의정활동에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많이 부족하고 또 미비합니다.
네. 아, 예.
네.
<laughs> 정말 귀를 기울이고 있다. 또 목소리를 대변하는 그런 의정활동에 또 소개의 목적을 좀 달성하면서 또 역시 지금 의정활동의 중심에 국민들의 이야기를 지금 거듭 이야기를 많이 하셨어요. 또 그런 의미에서 계속해서 또 남은 임기도 이렇게 지금 활동을 하실 것 같은데요. 앞으로 지금 2021년 지금 한 해가 지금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반년 정도 또 남아 있고요.
네. 네.
어떤 비전이나 또 플랜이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 김수영 의원님.
네.
예.
정말 코로나19로 인한 너무 많이 지금 가정에 경제 여러 가지 침체되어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많은 힘을 좀 내시고 용기를 잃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지방의회에서 의원으로서 역할을 정말 정치의 실핏줄 역할을 하는 지방의회 의원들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함을 저는 의정활동을 통해서 충분히 이렇게 느끼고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민들의 그 정말 작은 목소리에도 귀 기울이고 또 초심을 잃지 않는 의정활동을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인터뷰를 몇 분들 많이 했어요, 사실. 자, 이제 의원님이 지금 마지막에 두 번째로 이렇게 하는데요.
네네. 네네, 네.
실제 그 부분 이야기 편하게 한번 해주십시오. 정말 의원님들 이렇게 수상소감 듣고 또 활동 성과와 함께, 예, 의원님께만 드리는 질문입니다.
아, 네네, 네네네네, 네.
좀 특별해서, 귀를 바로 기울이시는데요.
네네.
의원님들 이렇게 많이 그 수상소감과 함께 활동 성과와 함께 비전을 들어보시니까 또 어떤 의원님께서 그런 이야기 하던데, 그래서 그게 또 착안돼서인데 정말 다 너무너무 열심히 하시는 분들 같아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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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말. 예, 그래서 그 열심히 하는 현장을 지금 지켜보셨을 거 아닙니까? 저 앞에서 우리 지금 김옥수 의원님 또 인터뷰 대기도 하고 계신데요.
네네네. 네네, 네네네. 네.
정말 열심히 하시죠?
네.
저는 저하고도 약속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지방의회에 도전하면서 주민들께서 한 표 한 표를 모아주셔갖고 저희들이 선출직 의원으로 당선이 되었지 않습니까?
예. 예. 네.
그 감동에 비한다면 저희들이 어떻게 의정활동을 해야 될까, 어떻게 보답을 할까, 이 마음이 항상 마음속에 잠재되어 있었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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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정말 임기 동안이라도 저희들이 평생 그 정치도 생명이 있는데 언제 그만둘지 모르지만 하는 동안까지 나름대로 주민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합니다.
예, 예.
많이 부족합니다만. <laughs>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김수영 의원님의 수상소감과 또 활동 성과와 또 비전 계획은 한마디로 단어로 압축하면 감동입니다. 예, 이 감동이 여운이 계속해서 남을 수 있도록 김수영 의원님, 우리 지방자치정책연구원과 CNN21 방송도 이렇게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수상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21 지방자치대상 의정활동 부분 최우수상을 수상하신 광주광역시 서구의회 김수영 의원이었습니다. 예, 김수영 의원님 참 그 초심의 마음으로, 엄마의 마음으로 정말 한 표 한 표의 그 국민들이 뽑아주었던 그 감동의 순간을 잊지 못하겠다. 예, 정치도 생명이 있는 것처럼 생명 다해서 그 감동을 잊지 않고 국민들과 함께하는 공동체를 실현하겠다라고 하는 그 의지와 결단과 약속이 바로 김수영 의원님의 의정활동의 하나의 족보가 되길 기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CNN21 방송이었습니다.